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어제는 이진관 판사의 판결과 이재명 대통령의 기자회견 이슈가 온 지면을 덮은 그런 하루였습니다. 한덕수에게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한 이진관 판사, 특검의 구형량 징역 십오 년보다도 훨씬 더 높은 징역 이십삼 년을 판결하는 모습에 많은 시민분들은 환호성을 질렀고, 특검은 이진관 판사의 판결에 경의를 표했습니다. 한덕수가 이십삼 년이면 윤석열의 사형 구형이 어느 정도 선에서 판결이 될지 가늠하게 하는 부분으로서 이 사법부의 적폐만 있는 것은 아니구나, 지극히 정의롭고 상식적인 판사도 있구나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홍준표는 이번 판결에 대해서 단일화 사기 경선 놀아나더니 말년이 아름다워야 한다라며 비판하고 있었는데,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 그게 남 얘기 같지는 않습니다. 특히 이진관 판사의 판결문 하나하나는 그야말로 이게 진짜 판사지라는 감탄이 절로 흘러나오게 만들었는데, 여튼 판결 내용은 차후 소개해드리고 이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이진관 판사는 그동안 증인 출석을 거부하며 법정을 무시하던 권력자들에게도 사법부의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윤석열, 김용현, 이상민 등은 그동안 국가 안보 또는 일정을 핑계로 증인 출석을 회피해왔습니다. 이에 이진관 판사는 과태료 오백만 원을 부과함과 동시에 구인장도 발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김용현 변호인들이 법정 소란을 일으키자 법정 소란은 용납 못한다라며 이하상 변호사 등에게 감치 십오 일을 때렸습니다. 피고인이 누가 되었던 변호사가 누가 되었던 법 위에 존재는 없다는 선언을 명확하게 한 것입니다. 이 조치 덕분에 이후 재판의 주도권을 누가? 이진관 판사가 쥐게 된 겁니다. 법과 절차, 원칙에 따른 이런 판사의 모습 때문에 우리는 박수를 안 보낼 수가 없죠. 자, 그리고 내란 주동자들에게 내리는 엄중한 경고. 이진관 재판장은 한덕수에게 징역 이십삼 년을 선고하면서 이 사건을 위로부터의 내란, 즉 친위 쿠데타로 명확하게 규정했습니다. 이 규정은 윤석열, 김용현 등에게도 똑같이 적용될 가능성 높습니다. 너희는 단순한 증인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파괴한 내란의 핵심 공범들이다 라고 못을 박았기 때문입니다. 이진관 판사가 내란 재판에 앞서 재판 기일을 잡을 때부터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명판결을 내릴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여튼 조희대 사법부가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며 욕을 먹는 사이에도 상식에 부합하는 이런 판사들이 존재한다는 점에서 이재명 정부의 사법정의 실현이라는 방향성과도 딱 맞아떨어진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관련해서 이재명 정부의 대법원 지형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임명하는 첫 대법관 후보가 김민기 수원고법 판사, 박순영 서울고법 판사, 손봉기 대구지법 부장판사, 윤성식 서울고법 부장판사 네 명으로 압축이 됐습니다. 대법관 후보 추천회는 이십일일 오후 회의 끝에 전체 대법관 후보 서른아홉 명 가운데 이들 네 명을 조희대에게 제청 후보로 추천했습니다. 이들 중 한 명을 조희대가 제청을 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을 하게 되는데, 자, 이들 중에 김민기, 윤성식 후보는 우리법 연구회 또는 국제인권법 연구회 출신입니다. 자, 이 말인즉슨 조희대를 견제할 인권 변호사들의 귀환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여튼 조희대가 네 명을 한 명 중 제청하게 되는데 이재명 대통령의 스타일로 볼 때 욕을 먹더라도 확실한 우리 사람을 쓴다는 전공법을 택할 가능성이 큰 만큼 윤성식 판사 또는 김민기 판사가 최우선 순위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임은정 지검장이 세관마약 수사 의혹과 관련해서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국민적 의심을 해소하지 못한 자신의 불찰과 검찰의 자업자득이라라는 구구절절한 입장을 밝히면서 최근에 억울한 수사 기소를 한 사건에서 검사가 객관 의무를 다하고 있는가, 경찰, 검찰, 법원은 잘못을 인정하는가, 경찰, 검사, 판사는 어떤 책임을 지는가를 생각해 보면 수사기관 종사자로서 당당할 자신이 없다. 거대한 수사구조 개혁의 파고 앞에 서 있다. 검찰의 자업자득이고 저를 비롯한 고참 선배들의 잘못이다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신 없으면 빨리 내려놔야지. 능력도 없으면서 자리 꿰차고 있는 것처럼 나쁜 짓이 어디 있을까요? 고참 선배 탓도 탓이지만 본인의 위치를 생각한다면 대통령 더 이상 욕먹이지 말고 빨리 내려놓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좋은 시간 다 보내고 이제 와서 감성팔이 그야말로 웃기는 얘기죠. 이진관 판사의 판결 모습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양형 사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피고인은 천구백칠십 년 유월경 공무원으로 임용된 이래 약 오십 년 동안 외교통상부 통상교섭본부장, 국무조정실장, 경제부총리 겸 재정경제부 장관, 국무총리 등으로 재직하면서 다수의 훈장과 포장을 받았습니다. 피고인 윤석열 등의 내란 행위에 관하여 사전에 모의하거나 실행행위를 지휘하는 등 보다 적극적으로 가담하였다고 볼 자료는 없습니다.
피고인은 국회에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 의결되자 이 사건 비상계엄을 해제하기 위한 국무회의를 소집 주재하였고 그에 따라 비상계엄이 약 여섯 시간 만에 해제되었습니다. 피고인은 현재 만 칠십구 세의 고령임에도 벌금형을 포함하여 아무런 형사처벌을 받은 전력이 없습니다. 피고인은 최근에 이르러 경도 인지장애와 우울증을 진단받아 그에 따른 치료가 필요하고 피고인의 배우자는 독립적인 거동이 어려워 피고인의 돌봄과 간호가 필요하다는 내용의 관련 자료가 재판부에 제출된 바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정이 있더라도 다음과 같은 점을 고려하면 피고인에게 엄한 처벌을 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보입니다. 윤석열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선포하고 이에 근거하여 헌법에 따라 보장되는 의회, 정당 제도 등을 부인하는 내용의 위헌 위법한 포고령을 발령하며 군 병력과 경찰 공무원을 동원하여 국회 중앙선관위 등을 점거, 출입통제하거나 압수수색한 행위는 앞서 본 바와 같이 형법 팔십칠 조에서 정하는 내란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러한 십이삼 내란은 국민이 선출한 권력자인 윤석열 전 대통령과 그 추종 세력에 의한 것으로서 성격상 위로부터의 내란에 해당하는데 이러한 형태의 내란은 이른바 친위 쿠데타라고도 불립니다. 세계사적으로 살펴보면 이러한 친위 쿠데타는 많은 경우 성공하여 권력자는 독재자가 되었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과 같은 기본권은 본질적으로 침해되었으며 국가의 경제와 외교는 심각한 타격을 받았고 독재자의 권력이 약해지는 시기가 되면 내전과 같은 전쟁이나 정치투쟁으로 국가와 사회 전반이 회복하기 어려운 혼란에 빠진 사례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은 이러한 위로부터의 내란에 해당되는 점에서 그 위험성의 정도가 아래로부터의 내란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무엇보다도 국민이 선출한 권력자가 헌법과 법률을 경시하고 이를 위반하는 내란 행위를 함으로써 국민이 가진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한 신념 자체를 뿌리채 흔들기 때문입니다. 현재 우리 주위에는 민주적 기본 질서에 대한 중대한 침해가 있거나 이를 파괴하려는 시도가 있고 이미 유효한 구제수단이 남아있지 않는 그러한 극단적인 상황에서나 논의되는 저항권을 평상시에 아무렇지도 않게 주장하는 사람들, 헌법과 법률에 정한 바 없어 위헌 위법한 주장에 불과한 계몽적 계엄, 잠정적 계엄, 경고성 계엄을 당연하듯 주장하는 사람들, 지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발생한 서울 서부지방법원 폭동사건과 같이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위해서는 헌법과 법률을 쉽사리 위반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이 피해를 줄 수 있는 상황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민주주의의 근본이 되는 선거제도를 정당한 근거 없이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은 이와 같이 잘못된 주장이나 생각을 양산하거나 그 상태를 더욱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아래로부터의 내란에 해당하는 기존 내란 사건에 관한 대법원 판결들은 위로부터의 내란에 가담한 피고인에 대한 형을 정함에 있어 기준으로 삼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 내란 사건이 발생하였던 시기와 십이삼 내란이 발생한 시기에 대한민국의 국제적인 위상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선진국으로 인정받고 있고 이에 따라 국제무역과 국제정치 등에 있어서 그 위상도 기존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대한민국에서 친위 쿠데타가 발생했다는 사실로 인하여 생긴 경제적, 정치적 충격은 기존 내란 행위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에 이른다고 보입니다. 이러한 점에서도 기존 내란 사건에 관한 대법원 판결들은 피고인에 대한 형을 정함에 있어 기준이 될 수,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십이삼 내란 과정에서 사망자가 발생하지 않았고 내란 행위 자체는 몇 시간 만에 종료되긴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무엇보다도 무장한 계엄군의 맨몸으로 맞서 국회를 지킨 국민의 용기에 의한 것입니다. 이에 더하여 이러한 국민의 저항을 바탕으로 신속히 <clears throat> 국회에 진입하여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의결한 일부 정치인들의 노력, 대한민국 역사에 있었던 내란의 암울한 기억을 상기하면서 위법한 지시와 명령에 저항하거나 혹은 어쩔 수 없이 이를 따르더라도 소극적으로 참여한 일부 군인과 경찰 공무원의 행동에 의한 것입니다. 결코 십이삼 내란 가담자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십이삼 내란 가담자에 대한 형을 정함에 있어 피해 발생이 경미하였다거나 짧은, 짧은 시간 동안 진행되었다는 사정을 깊이 고려할 수는 없습니다. 일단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의 폭동이 발생하면 이로 인하여 막대한 인명과 재산상 피해, 사회적 혼란이 초래될 것은 분명하고 혹시라도 내란이 성공하여 국민적 합의로 성립한 현재의 헌법 질서가 폭력에 의하여 무너지게 되면 이를 원래대로 회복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그러한 내란 행위를 사전에 차단할 필요가 있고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내란 행위에 가담한 사람들을 무겁게 처벌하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피고인은 간접적으로나마 민주적 정당성과 그에 대한 책임을 부여받은 국무총리로서 헌법과 법률을 준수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실현하기 위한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할 헌법적 의무를 부담합니다. 그럼에도 피고인은 십이삼 내란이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러한 의무와 책임을 끝내 외면하고 오히려 그 일원으로서 가담하기로 선택하였습니다. 이러한 피고인의 행위로 인해 대한민국 자칫하면 국민의 기본권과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유린당하였던 어두운 과거로 회귀하여 독재 정치라는 수렁에서 장기간 헤매 나오지 못하게 될 수 있었고 국민은 씻을 수 없는 상실감과 상처를 입게 되었습니다.
피고인은 국무총리로서 십이삼 내란의 진실을 밝히고 그의 합당한 책임을 지기는커녕 사후 자신의 안위를 위하여 이 사건 비상계엄 관련 문건을 은닉하고 비상계엄 선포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기 위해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였다가 폐기하였으며 헌법재판소에서 위증하였습니다. 피고인은 재판 과정에서도 허위로 진술을 번복하고 대통령실 씨씨티비와 같은 객관적인 증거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등 진실을 은폐하고 책임을 벗어나고자 할 뿐입니다. 피고인이 진실을 은폐하고 책임에서 벗어나고자 한 행위들로 인해 우리 사회의 정치적 분열과 갈등이 더욱 심화되었고 앞으로도 이러한 상처와 갈등이 쉽사리 봉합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피고인은 제이 회 공판기일에서 십이삼 내란에 관하여 여러 가지 법적인 검토가 필요하여 공개적으로 제지하지 못했다는 취지로만 진술하였다가 이 법원의 요구에 따라 내란 중요임무 종사 공사, 공소사실이 택일적으로 추가되고 대통령실 씨씨티비 영상 재생 및 증인신문 등 증거조사를 거쳐 자신의 범죄 사실이 탄로나 형사처벌의 기로에 서자 마지못해 최후 진술에 이르러서야 국민이 겪은 고통과 혼란에 대해 가슴 깊이 죄송스럽게 생각한다는 취지로 진술하였지만 그 사과의 진정성을 인정하기 어렵습니다. 달리 피고인이 진지하게 반성하고 있다거나 자신의 범죄 행위로 인하여 국가와 국민이 입은 피해를 회복시키기 위한 어떠한 노력을 하였다고 볼 아무런 자료가 없습니다. 이러한 점과 그 밖의 양형 조건이 된, 조건이 되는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주문과 같이 형을 정합니다. 주문. 피고인을 징역 이십삼 년에 처한다. 이 사건 공소사실 중 허위 작성 공문서 행사의 점은 무죄. 판결에 불만이 있으면 일주일 이내에 항소장을 제출해서 다툴 수 있습니다. 항소하는 경우는 서울고등법원에서 재판이 진행됩니다. 무죄 부분이 있습니다. 관련해서 안내문을 제공하고 무죄 부-, 주문의 무죄로 표시된 부분에 대해서는 관보나 신문 등에 이를 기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절차를 원합니까? 피고인한테 묻습니다. 무죄 부분을 신문이나 관보 등에 게시하기를 원합니까?
특별히 그럴 계획 없습니다.